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살짜리 딸아이를 키우는 엄마예요. 원래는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출산 뒤 딸아이랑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프리랜서로 전환했어요. 다행히 수입 걱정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남편은 복싱 선수 출신으로 현재는 체육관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솜씨가 좋은지 원생이 꽤 돼요. 남편은 복싱 선수 출신답게 몸이 다부져요. 하지만 속은 정말 여린 사람이죠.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감상에 젖는 감수성 풍부한 사람이거든요. 게다가 제게는 정말 헌신적인 남자죠. 딸을 임신했을 때부터 온갖 대접을 다 해주며 태교에 동참하더니 출산 뒤에는 아예 육아에 푹 빠져 산다니까요. 자진해서 야간에 딸을 도맡아 봐주고 주말에는 하루 종일 딸하고 놀아주죠. 정말 딸 바보의 극치예요. 아마 남편이 가르치는 학생들이 이런 남편의 모습을 본다면 모르긴 해도 기절 초풍할 거예요. 요즘 남편이 육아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바로 제 친정 아빠예요. 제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이자 가장 든든한 제 편이죠. 힘들었던 시간이 지나간 지금에도 전 아빠만 생각하면 눈물이 핑 돌아요. 아빠한테는 제 남은 인생을 다 써도 갚지 못할 은혜를 입었거든요. 저희 아빠는 저를 혼자 키우셨어요. 스무 살이 될 때까지 친엄마를 만난 건 딱 한 번뿐이에요. 만난 거라고 하기에 민망한 만남이었죠. 아빠는 저와 스무 살 차이가 나요. 저는 아빠가 열아홉 살 때 동갑인 친엄마와 사고를 쳐서 가진 아이거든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를 가진 걸 알았고 아빠는 저를 책임지겠다고 하셨대요. 물론 양가 부모님들은 펄쩍 뛰셨죠. 애를 지우라고 난리셨죠. 하지만 친엄마는 아플까봐 무섭다는 이유로 지우는 건 싫다고 했대요. 아빠는 낳아서 무조건 책임지겠다는 입장이었고요. 그 나이에 맞지 않는 소리일지도 모르지만 나는 그때 네 엄마를 정말 사랑했어. 철없는 소리 같겠지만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긴 것도 좋았어. 그냥 행복했어. 아빠는 종종 그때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당시 대학에 합격한 상태였던 아빠는 대학을 포기하고 아르바이트를 했대요. 아이를 책임지겠다는 말을 뱉어놓자마자 편의점과 고깃집 알바를 구해 돈을 벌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아빠와 친엄마가 스무 살이 되던 해 제가 태어났어요. 두 분은 친엄마 집에서 사셨다고 해요. 당시 친할아버지께서는 아빠한테 화가 많이 나 계신 상태였거든요. 한두 달 정도 지나고 나서 알았어. 네 엄마는 너에 대한 애정이 없다는 걸.
친엄마는 몸조리를 끝내자마자 나가 놀기 바빴고 저는 주로 외할머니가 돌봐주셨다더군요. 아빠는 하루 종일 알바를 하고 저녁 늦게야 피곤한 몸으로 집에 돌아왔고요. 그래도 저만 보면 그렇게 힘이 나고 행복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사고가 터졌어요. 제가 백 일이 조금 넘었을 때였는데 제가 잠든 사이 외할머니가 장보러 가셨어요. 친엄마가 집에 있는 줄 아셨던 거죠. 그런데 그날 친엄마는 아침 일찍 외할머니 몰래 친구들과 놀러나간 상태였던 거예요. 그렇게 혼자 방치된 저는 갑자기 열이 올랐고 자지러지게 울기 시작했대요. 얼마나 시끄럽게 울었던지 옆집에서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아 결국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경찰이 와서 강제로 문을 닦고 저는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었죠. 다행히 큰일은 아니었지만 연락을 받고 뒤늦게 응급실로 달려온 아빠는 충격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저를 친엄마 손에 키울 수 없다고 판단하셨죠. 아빠는 바로 친엄마한테 이별을 통보했대요. 그러자 친엄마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러자고 했다더군요. 혼인신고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혼이라고 하기도 이상한 상황이었죠. 아빠는 짐을 싸들고 본가로 돌아왔어요. 임신 사실을 알고 집을 나갔다가 백 일이 조금 넘어 돌아온 거죠. 처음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절 보시곤 한숨만 쉬셨다고 해요. 먼저 손을 내민 건 할머니셨어요. 어쨌든 우리 손녀예요. 애가 잘못한 건 맞지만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한 것도 기특하고 태어난 애를 이제 와서 어떻게 할 수도 없는 노릇 아니겠어요? 우리가 잘 키워봅시다. 듣자 하니 그 기집애 손에 자라는 것보단 책임감 있는 우리 아들이 키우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할머니는 할아버지를 설득하셨고 결국 저와 아빠를 받아들여 주셨어요. 대신에 아빠한테 조건을 다셨죠. 공부를 하든 기술을 배우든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해라. 막노동이나 대충 몸쓰는 일은 안 된다. 뭐라도 네 역량을 기를 수 있는 일을 찾아. 라고 말이죠. 아빠가 공부를 하는 동안에 저는 당신과 할머니가 돌봐주시겠다고요. 아빠는 승낙했고 알바를 병행하면서 야간 학원을 다녔어요. 저는 그 사이 할머니 손에서 자랐고요. 그래도 아빠가 외아들이라 유일한 손녀인 저를 돌보시며 두 분은 금세 마음을 푸셨다고 하더군요. 시간이 지날수록 예쁘기만 했다고요. 제 기억 속 아빠는 언제나 제게 헌신적인 사람이었어요. 제가 한부모 가정의 아이로 자라날 테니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어야 한다고 술, 담배도 절대로 하지 않을 정도로요.
오로지 알바와 학원만 오가면서 열심히 공부하셨죠. 그렇게 성실하게 공부한 덕분에 아빠는 목표로 하던 자격증을 땄고 컴퓨터 관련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직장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죠. 사회초년생이라 연봉이 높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월급을 꼬박꼬박 받게 되었으니 다행스러운 일이었죠. 다행히 저는 병치레 없이 잘 자랐어요. 당시 할아버지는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형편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정도였어요. 그렇지만 아빠가 자립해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금전적인 도움은 주지 않으셨어요. 아빠가 일을 시작하고 몇 년이 지나자 회사에서 자리도 잡게 됐고 연봉도 올랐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이제 네 딸 데리고 독립해라라고 하셨고 아빠와 저는 본가 근처 작은 빌라로 이사를 했어요. 그때부터 둘이 살게 되었죠. 제 나이 다섯 살 때였어요. 그때 저는 유치원에 들어갔어요. 아빠 출근 시간 동안 저를 맡아줄 곳이 필요했으니까요. 물론 할머니도 계셨지만 자립을 해보겠다는 아빠의 의지 때문이었죠. 나중에서야 들은 얘기지만 아빠가 저를 데리고 입학식이나 유치원 행사에 가면 언제나 수군거림이 뒤따랐다고 해요. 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사고쳐서 애 낳고 혼자 애 키우는 아빠를 보는 시선이 곱지는 않았겠죠. 그래도 어떤 엄마들은 네 엄마 욕도 해주더라. 그건 고마웠어. 이제는 허허 웃으며 그때 일을 떠올리는 아빠를 보면 마음이 아파요. 제가 아이를 낳아보니 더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저는 친엄마의 존재를 알게 되었어요. 어느 날인가 제가 아빠한테 물어봤대요. 아빠, 왜 나는 엄마가 없어? 다른 친구들은 다 가족 그리기 할 때 엄마를 그리는데 나는 엄마를 몰라서 못 그리잖아. 나는 엄마 없어? 아빠는 그때 제게 엄마를 만나게 해주어야겠다고 생각하셨대요. 아빠는 연락이 끊겼던 고등학교 동창의 전화번호를 알아내서 엄마의 행방을 알아낼 수 있었어요. 당시 엄마는 삼수를 한 끝에 지방의 한 대학에 들어간 상태였어요. 생각해보면 아빠도 고작 스물다섯인데 같이 사고를 쳐놓고 사는 인생은 너무나 달랐던 거죠. 아빠는 저를 안고 엄마가 다니는 대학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물어 엄마가 있다는 강의실로 향했죠. 강의가 끝나고 나오는 엄마를 붙잡은 아빠는 얘기를 좀 하자고 했대요. 오 년 만에 그것도 딸을 안고 나타난 전 남자친구를 본 엄마는 당황했죠. 난 할 얘기도 없고 너랑 다시 엮일 생각도 전혀 없어. 엄마는 매몰차게 밀치곤 가려 했죠. 우리 딸이잖아. 네 딸이라고. 애가 자기가 남들과 다른 가정에서 살고 있다는 걸 알기 시작했어. 엄마 얼굴 보고 자기한테도 엄마가 있다는 걸 알아야 할 나이라고.
아빠는 엄마한테 단호히 말했어요. 하지만 엄마는 책임을 회피했어요. 네가 데리고 나갔잖아. 그러니까 나한테는 책임 없는 거야. 애초에 네가 키우겠다고 데리고 나갔으면 네가 잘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정 힘들면 너도 새 연인 찾아서 재혼을 하든가. 난 걔한테 책임 없어. 남자친구 오기로 해서 가야 해. 걔 데리고 얼른 돌아가. 누가 보기 전에. 그 말만 하고 엄마는 자리를 떠났대요. 아빠는 허탈하고 비참해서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죠. 저는 그냥 아빠 품에 안겨 있었고요. 한 번은 아빠가 그러더라고요. 그때 엄마 뒤를 쫓아가 엄마 머리채라도 잡고 엄마 남자친구를 비롯한 온 학교에 이 여자가 사실 애 엄마라고 소리를 지르고 싶었대요. 하지만 제가 있어서 참았다더군요. 대신 다시는 친엄마한테 저를 보여주지 않겠다고 결심했대요. 남부럽지 않게 혼자서 잘 키울 거라고요. 그 다짐대로 아빠는 제게 정말 정성을 다 쏟아부어 저를 키우셨어요. 바쁜 회사 생활 중에도 초등학교 입학식과 공개 수업, 운동회 등 행사에 빠짐없이 참가하셨고요. 엄마들 투성이인 학부모 사이에서도 아빠는 열심히 활동하셨어요. 제가 학교 생활을 잘하려면 엄마들과 친하게 지내야 한다고 말이죠. 처음엔 수군거림이 있었지만 사회 인식도 점점 변해서 오히려 젊은 아빠가 대단하고 책임감 있다는 칭찬을 들었죠. 학년이 올라갈수록 아빠의 이야기는 점점 퍼져서 다른 학부모님들 중에는 저를 챙겨주는 분들도 있었어요. 아빠한테 연락을 하곤 집에 데려가서 친구랑 같이 챙겨주신 분도 계셨어요. 학교에 들어가고 나서 아빠는 좀 더 단단해지셔서 제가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 참지 않으셨어요. 한 번은 같은 반 애가 엄마도 없는 게? 라고 해서 제가 운 적이 있었어요. 그러자 아빠는 바로 다음날 학교로 찾아갔었어요. 그의 엄마가 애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기가 막히다고 하자 아빠는 당신 같은 엄마 밑에서 자라는 애보단 나 혼자 키우는 우리 딸이 백 배는 더 나은 것 같네요. 하면서 싸운 적도 있었죠. 너는 절대 부끄러운 존재가 아니야. 그걸 잊어선 안 돼. 널 그런 식으로 낳은 건 잘못됐지만 너를 세상에 태어나게 한 건 내 인생에 가장 잘한 일이야. 이게 아빠가 늘 제게 했던 말이었어요. 그 말에 저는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살 수 있었죠. 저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아빠를 보면서 저도 열심히 공부했어요. 학교에서 성적도 좋았고 무엇보다 제 성적표를 보고 기뻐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아빠를 보는 게 좋았어요. 수능을 보던 날에는 아빠가 새벽부터 일어나서 도시락을 싸주셨죠. 회사에 반차까지 쓰면서 시험 끝나는 시간에 맞춰 학교 앞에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러시면서도 남들은 하루 종일 교문 앞에서 기도하고 절하고 난리도 아니던데 아빠는 못해줘서 미안해 라고 했어요. 어지간한 엄마들 못지않게 우리 아빠는 절 위해 헌신적인 분이셨죠. 그런 아빠 덕분에 저는 수능 성적이 꽤 잘 나왔어요. 원하는 과에 갈 정도로요.
시간이 흘러 졸업을 앞둔 저는 취업 준비를 시작했어요. 아빠는 대학원에 가기를 원하셨지만 솔직히 그럴 마음이 없었어요. 물론 학비 걱정도 있었고요. 하루빨리 돈 벌어서 아빠 짐을 덜어드리고 싶었거든요. 회사 생활을 하면서 아빠가 얼마나 저를 위해 고생하셨는지 깨달았어요. 돈을 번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첫 월급을 타서 고스란히 아빠한테 드렸더니 우시더라고요. 친구놈 자식들은 연예인 쫓아다녀서 속 태운다는데 나는 벌써 자식을 다 키워서 이렇게 봉양을 받네 라고 하시면서요. 아빠는 그 돈으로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이 근사한 곳으로 외식을 가자고 했고 저는 아빠 돈이니까 아빠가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그날은 우리 가족은 레스토랑을 가서 밥을 먹었어요. 입사한 지 이 년 정도 되었을 때 입사 동기로부터 지금의 남편을 소개받았어요. 결혼 얘기는 이 년 가까이 연애를 한 뒤 나왔고요. 저는 가정사에 대해 남편한테 숨김없이 말했어요. 상관없어. 나는 오히려 아버님이 존경스럽다. 혼자서 그렇게 딸을 잘 키우셨잖아. 그 말을 들으니 왠지 뿌듯하더라고요. 상견례 전에 예비 시부모님을 따로 먼저 뵙고 제 사정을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시부모님께서도 남편과 비슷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시부모님에 비해서 한참 어린 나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정중하게 예의를 갖춰주셨고 결혼도 애들이 행복한 게 중요하시다며 크게 터치하지 않으셨어요. 그 덕에 스트레스 없이 결혼 준비를 했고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죠. 아빠는 본인의 경험에서 나온 조언인지 아이는 천천히 가져도 괜찮아 라는 말을 자주 하셨어요. 젊을 때 남편이랑 많이 놀고 나중에 가져도 된다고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아빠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빠는 정작 나 때문에 그러지 못했으니까요. 제가 결혼하고 아빠는 본가로 들어가 살게 되셨어요. 할머니가 남자 혼자 살면 보기 뭐하다 하시면서 들어오라고 하신 거죠. 저는 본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신혼집을 얻어서 신혼살림을 시작했고요. 아빠 말대로 아이 계획은 천천히 세우기로 하고 신혼을 즐겼죠. 그런데 사람 인생이 마음대로 안 된다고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임신을 했어요. 계획했던 임신이 아니었어서 테스터에 두 줄이 뜬 순간 당황했어요. 그런데 병원에 가서 초음파 검사를 하고 사진을 받으니 뭉클하기도 하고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남편한테 임신 사실을 알리고 둘이 같이 할머니 집에 갔어요. 임신 소식을 전해드렸더니 상상외로 모두 다 기뻐하셨어요. 애가 애를 가졌다시면서요.
첫 임신이다 보니 주위에 가르쳐줄 사람이 없어서 모든 걸 직접 찾아봐야 했어요. 인터넷을 뒤져서 영양제도 사 먹고 산부인과도 다니고 했죠. 남편이 열심히 도와주기는 했지만 그래도 첫 아이라서 예민했던 것 같아요. 아빠는 엄마가 있었으면 너한테 도움이 됐을 거라면서 제게 미안한 마음을 자주 드러내셨어요. 그럴 때마다 전 괜찮다고 했고요. 커가면서 엄마를 향한 마음은 없었지만 원망은 있었어요. 아빠가 어린 저를 안고 엄마를 찾아갔던 그날의 기억이 희미하게 남아있거든요. 그때 엄마의 느낌은 송곳 같았죠. 언제나 저를 아프게 찔렀거든요. 저를 위해 고생하는 아빠를 보고 살면서 엄마는 절대 용서 못할 존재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차라리 엄마가 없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산부인과 정기검진을 가는 날이었는데 아빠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회사 쉬는데 같이 가도 되냐고요. 그래서 아빠랑 같이 산부인과에 갔어요. 그랬더니 간호사들이 그러더라고요. 어머, 아빠랑 오신 분은 드문데 딸 사랑이 대단하시네요. 라면서 기분 좋은 농담을 하시더라고요. 아빠는 초음파를 보면서 눈물을 보였어요. 너 임신했을 때는 산부인과를 같이 간 적이 없었어. 그때는 어려서 남들 시선이 무서웠거든. 같이 갔어야 했는데. 그랬다면 네 엄마가 마음을 고쳐먹고 너를 잘 돌보지 않았을까? 아빠는 당신 때문에 제가 외롭게 자랐다고 자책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은데 말이죠. 그렇게 나름 감동적인 검진을 마치고 밖으로 나왔어요. 아빠는 배고프지 않냐면서 근처 빵집에 가서 빵 좀 사오겠다며 나가셨어요. 저는 잡지를 보며 기다리고 있었고요. 그런데 병원 문 앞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지 뭐예요. 그 소리에 간호사들이 달려나가더군요. 곧이어 간호사와 두 모녀가 들어왔어요. 엄마 손에 끌려 들어온 딸은 아직 앳된 얼굴의 소녀였어요. 소녀는 울면서 그러더라고요. 엄마 제발 나 못해 못한다고. 닥치고 엄마 말 들어. 애 엄마는 강압적으로 딸을 끌고 병원으로 들어왔어요. 간호사는 그런 엄마를 말리고 있었고요. 딸을 그렇게 우악스럽게 다루는 걸 보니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기요, 여기 병원이고 따님이 아직도 어린데 그렇게 함부로 목덜미 잡고 끌어도 돼요? 제 말에 여자가 저를 쏘아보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끼어들지 마요. 그쪽도 나중에 딸년이 밖에서 몸 막 굴려서 미성년자 신분에 임신해오면 내 심정 알 테니까. 그야 물론 잘못된 행동이지만 저희 아빠 딸로 살아본 제 입장에서는 비난만 할 수는 없었어요. 제가 그렇게 태어났고 이렇게 잘 자라 있으니까요. 엄마, 나 낳고 싶어. 오빠도 책임질 수 있다고 그랬단 말이야. 여자아이는 울면서 엄마한테 빌었어요. 저는 여자의 목을 잡은 손을 떼어내고 여자애를 제 뒤로 끌어 숨겼어요. 일단 당사자들 얘기 들어보세요. 따님은 낳고 싶어 하잖아요.
아니, 남의 자식 일에 당신이 뭔데 참견이야. 당신은 빠져. 이 지집애야, 너 당장 이리 안 와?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대학을 가도 모자랄 판에 임신? 결혼? 절대 못해. 너 임신시킨 그 자식도 내가 가만두나 봐. 여자는 병원이 떠나가라 소리쳤어요. 그 순간 뭔가가 휙 날아들었어요. 그리고 정확히 애 엄마 몸에 맞았죠. 퍽 소리와 함께 터진 건 우유팩이었어요. 터져나온 우유가 여자의 옷 위로 흘러내렸죠. 여자는 소리를 지르며 발광을 했어요. 그러다 우유팩을 던진 사람을 보더니 일순간 돌처럼 굳어버렸죠. 도대체 누구길래 그러나 싶어 돌아봤더니 아빠가 서 있었어요. 지 과거는 생각 안 하고 자기 딸을 더러운 사람으로 만들어? 네 딸은 네 과거 안다니? 아빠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리고 저에게 다가왔죠. 아빠는 제 뒤에 숨어있는 아이를 간호사한테 인계했어요. 여자아이는 울면서 간호사들과 함께 검사실로 들어갔어요. 저는 우유팩을 던지면 어떡하냐고 했죠. 그랬더니 아빠가 그러더군요. 저 몰상식하고 지 과거는 싹 지우려고 애쓰는 여자가 바로 네 엄마야. 너무 놀랐어요. 이런 식으로 친엄마랑 재회할 줄은 몰랐거든요. 아빠는 무서운 얼굴로 친엄마에게 다가갔어요. 내가 네 남편하고 네 애한테 네 과거 다 말할까? 네 딸 의견 묻고 네 딸의 아빠 얘기 듣고 애들 의견 존중해. 안 그럼 네 시댁이고 다 뒤집어버릴 거니까. 아빠가 그렇게 무서운 표정을 하는 건 저도 처음 봐서 많이 놀랐어요. 친엄마는 저와 아빠를 번갈아 보더니 이내 빨개진 얼굴로 나가더라고요. 아빠는 여자아이가 들어간 진료실 안으로 들어가더니 잠시 뒤 다시 나왔어요. 그날 아빠랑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제가 그랬어요. 나는 아무래도 아빠랑만 산 게 살면서 제일 잘한 것 같아. 그러자 아빠가 그러더군요. 그래도 나는 네 엄마한테 너 낳아준 거에 대한 고마움은 계속 갖고 있었는데 오늘부로 그것도 없다. 라고 했어요. 얼마 뒤 아빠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 애 괜찮을 거야. 애도 낳을 거고. 애 아빠 집에서 같이 책임지기로 했대. 아빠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니까 그날 아빠가 학생한테 아빠 연락처를 주면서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라고 했었는데 그 애가 아빠한테 연락해 상황을 전해주었다나 봐요. 그 학생 번호로 네 엄마한테 전화가 왔는데 널 만나고 싶대. 네가 결정해야 할 것 같아서 대답을 안 했어. 그 말에 저는 며칠 고민을 했어요. 안 만날래. 내 인생에 엄마는 없다고 전해줘.
사실 친엄마와 언젠가 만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하지만 그날 친엄마를 보고는 솔직히 오만 정이 다 떨어져서 이제 그냥 내 인생의 부모는 아빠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살고 싶어졌어요. 지금은 소녀 바보가 된 우리 아빠. 아빠한테는 갚을 은혜가 차고 넘쳐요. 그래서 아빠 혼자 저를 사랑으로 키워주신 만큼 저 역시 불편하게 엄마 생각 않고 아빠한테만 마음을 다해 효도하려고 해요. 뿌린 데서 걷어야죠. 안 그런가요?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가족과 항상 평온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